안녕하세요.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입니다. 오늘은 과민성 대장증후군 증상을 가지신 분의 쇼그렌 증후군 증상 문의에 대해서 답변을 드려보겠습니다. 소화기 내과에서 복부 CT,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혈액검사를 했습니다. 위염, 역류성 식도염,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진단받았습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체중 감소가 되는지 궁금합니다. 2018년 11월에 68kg에서 2019년에는 60에서 61kg까지 많이 빠지셨네요. 8kg 정도 빠지셨는데, 이분이 혓바닥 갈라짐, 잠을 자면 혓바닥이 마르고 눈이 뻑뻑하고 불면증이 나타납니다. 쇼그렌 증후군 증상이 비슷해서 질문드려봅니다. 체중이 자꾸 빠지니까 힘이 드네요. 일단은 첫 번째 질문이요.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있으면 체중 감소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있으면 체중 감소가 나타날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이 쇼그렌 증후군이 있으면 또 체중 감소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다 체중 감소가 나타날 수 있어요. 과민성 대장 증후군도 체중 감소가 나타날 수 있고 쇼그렌 증후군도 체중 감소가 나타날 수 있다. 그리고 이분이 지금 과민성 대장 증후군은 병원에서 확실하게 진단이 내려졌는데요. 쇼그렌 증후군은 임상 증상은 있어요. 혀가 갈라지고 혓바닥이 마르고 눈이 뻑뻑하고 불면증. 쇼그렌 증후군은 불면증도 같이 나타나죠. 혓바닥 갈라질 수 있고요. 혀가 건조하고 구강 건조, 안구 건조, 눈도 뻑뻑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체중도 빠진다고 말씀드렸죠. 쇼그렌 증후군. 그러니까 이 아래쪽에 있는 증상들도 다 쇼그렌 증후군에 해당하긴 하지만 이분은 쇼그렌 증후군에 대한 검사를 아직 확실하게 안 받으신 상태입니다. 그래서 류마티스 내과 가셔서 R5항체나 LA항체, 라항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다른 말로 SSA항체 또는 SSB항체 검사를 따로 해보셔야 됩니다. 이 RO항체나 라항체, SSA항체, SSB항체, RO항체라고 하기도 하고요. SSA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라항체는 SSB항체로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쇼그렌 증후군에 관한 검사를 해보셔야 되고, 항핵 항체라고 하는 자가면역 질환이 있을 때 양성으로 나오는 항체 검사도 해보셔야 됩니다. 지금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확실하게 진단이 됐지만은 쇼그렌은 이 부분에 대한 항체에 대한 검사가 확진이 안 됐기 때문에 아직은 쇼그렌 증후군으로 볼 수는 없고요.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으면서 안구건조, 구강건조, 불면증, 체중 감소가 나타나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쇼그렌 증후군 RO항체 또는 라항체, SSA 또는 SSB항체 검사를 먼저 받아보시고 쇼그렌에 대한 확진을 먼저 받아주셔야 하겠습니다. 이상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